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아디다스에서 나온 아디제로 프라임X를 신고 드디어 오늘까지 해서 150km를 돌파했습니다. 그래서 150km 달리고 난 후의 소감을, 후기를 좀 여러분들과 공유드릴까 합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아디제로 프라임X는 일단은 엄청나게 두꺼운 cushioning을 자랑을 하죠. 여기가 거의 한 50mm니까 예, 굉장히 좋고요. cushioning이. 사실 제가 이거 신고 달리면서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알파플라이를 제가 엄청 좋아하잖아요. 나이키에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전에는 제가 나이키의 알파플라이를 1위로 두고 이 아디다스 나온 아디제로 프라임X를 2위로 뒀었습니다. 그쵸? 2위로 뒀었는데 지금은 얘를 저는 알파플라이랑 똑같이 동일하게 1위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공동 1위. 그렇게 생각하게 된 이유는 처음에 신었을 때는 그렇게까지 좀 솔직히 확신이 없었습니다. 왜냐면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저는 여기 에어팟이 있잖아요. 나이키에. 그 에어팟이 있음으로 해서, 그쵸? 이렇게 에어팟이 있음으로 해서 주는 bouncing 이런 게 엄청 저는 익숙해졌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평범한 쿠션처럼 보이는 이걸 갖고는 저런 나이키가 주는 에어팟의 그 bouncing을 느낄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달릴 때는 이제 아디제로 프라임X를 신고 달릴 때는 약간 좀 더 조심을 했었죠. 그런데 얘를 이제 지금 150km를 달리고 나서 보니까 아니에요. 얘도 알파플라이랑 거의 비슷한 정도의 그런 반발력도 있고 그 굉장히 편한 신발이었습니다. 제가 이거 신고 달리면서 깜짝 놀라는 게 얘를 뭐 신고 실제 대회를 못 나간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근데 그런 거 상관없이 일단은 저는 어차피 대회 나갈 게 아니니까 이 착화감이요, 여러분. 엄청나요. 정말 좋고요. 비 오는 날 신고 나갔는데 신발이 다 젖었잖아요. 다음날 됐는데 금방 다 말랐고요. 다음날도 아니에요, 여러분. 그날 저녁에 다 마르더라고요. 아침에 조깅하고 비 흠뻑 맞았어요. 제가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놔뒀는데 저녁 때 다시 조깅 나갈 때쯤 되니까 말라 있어서 그냥 신고 또 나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어떤 여러분 통기성이라든가 통풍되는 거라든가 또 이 신발이 이제 물에 젖었을 때 얼마나 빨리 막 건조되는가 이런 것 부분에서는 알파플라이와 이 아디다스의 프라임X 제가 봤을 때는 별반 차이가 없더라. 둘 다 굉장히 우수하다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점이 하나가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부분에 이제 포어풋으로 제가 달리잖아요, 여러분. 어설픈 포어풋으로 달리지만 포어풋으로 달렸을 때 정말로 에어팟이 없어도 똑같은 그 정도의 기분을 줄 수 있더라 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더 놀랬고, 쿠션이 여기가 두꺼운 것만큼 여러분 뭐 쿠션 두껍게 만드는 게 어렵나요? 호카 오네오네 신발도 쿠션 엄청 두껍거든요. 하지만 아디다스의 프라임X가 주는 것만큼의 그런 cushioning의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우수한 겁니다. 두께로만 따졌을 때는 호카 오네오네에서 나온 신발 중에 본다이 SR이라든가 이런 것들도 엄청 두껍거든요.
그 호카에서 여러분 왜 본다이 시리즈들이 전부 다 여기가 두껍잖아요. 엄청 두껍거든요, 쿠션이. 근데 그거 갖고는 이런 아디다스에서 나온 프라임X의 쿠션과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이게 훨씬 더 우수하다는 뜻입니다. 엄청 우수한데요. 가벼우면서 충격은 흡수를 엄청나게 잘해주면서 정말 이거 신고 다니면서 몸에 충격을 느낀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지금 150km까지 후기입니다, 여러분. 잠정적 후기죠. 결론은 아니고요. 근데 일단은 현재까지는 그런 걸 못 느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투박하게 보인다고 생각했던 이 디자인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됐죠. 여기 보시면 50이라고 써있죠, 여러분. 그렇죠? 50mm. 근데 이 신발이 엄청 뛰어나요, 여러분. 그거를 제가 와 달리면서 정말 요즘 다시 한번 더 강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신발에 대한 애착이 좀 더 저도 생기는 것 같아요. 앞으로 더 생길 것 같아요. 엄청나게 애착을 갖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outsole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일단 이 밑바닥을 보여드릴게요. 이 밑에를 보시면요. 일단은 여기 outsole에 여러분 이제 고무로 덧댄 데 있잖아요. 여기는 문제가 전혀 없습니다. 아직까지도 딱히 마모된 게 눈에 보이지 않죠. 제가 봤을 때 이렇게 만져보면요. 이 outsole의 고무가 워낙 튼튼해요. 그래서 이거 신고 나가시면요. 이 땅바닥에 착지하면서 이렇게 앞으로 밀고 나갈 때 그 traction이 엄청 좋아요. 네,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여러분. 이 무늬도 무늬이고요. 이 고무가 굉장히 재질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안에 보시면 이제 여기 카본 플레이트가 아니고 카본 스테이, 이게 여러분 이제 카본 플레이트는 이렇게 납작하게 돼가지고 발 전체를 덮고 있잖아요. 나이키처럼. 근데 얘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스틱이죠, 스틱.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나이키에서 나온 알파플라이는 이제 전체 발 모양으로 해서 납작한 카본 플레이트가 들어있는 반면에 얘는 이렇게 다섯 봉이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주는 또 여기 여러분이 보시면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빈틈이 있는 거에서 주는 탄력이 또 있어요. 그 힘도 제가 보니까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즉 이 신발을 만들 때 이 발 전체 모양으로 똑같이 해서 카본 플레이트를 넣을 것이냐, 아니면 이제 그게 알파플라이 스타일이잖아요. 아니면 여기처럼 이렇게 스틱으로 해서 넣을 것이냐. 스틱으로 해서 다섯 봉을 딱 넣어놓으면 뭐가 다르냐면 튕기는 맛이 좀 더 강해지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그래서 이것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에 어떤 분들이 이제 질문 주셨는데 제가 답변을 못 드렸던 것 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메탈이 있거든요, 여러분. 이 메탈이 왜 있는 거냐고 이제 말씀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렇게 여기가 구멍이 뚫려 있음으로 해서 이 땅바닥에 착지하고 나서, 여기 여러분 이제 continental이잖아요. 땅바닥에 딱 짚고 나서 착지하고 나서 이렇게 날릴 때 여기에 이렇게 구멍 나 있는 부분에서 지면과 이렇게 부딪히는 그 부분을 좀 더 이렇게 강하게 밀어주는 그런 힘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이런 메탈이 제 생각에는 이제 여기 이 midsole foam을 이제 보호해주는 부분도 있겠죠.
그리고 그다음에 이제 그런 부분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 부분이 조금 이제 닳고 있죠, 여러분. 이 중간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조금 이제 닳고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아무리 닳아도 신발의 어떤 퍼포먼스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여러분 제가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midfoam으로 뛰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forefoot으로 뛰니까 굳이 뭐 여기 가운데 부분이 좀 닳아서 여기가 좀 깎인다 하더라도 저의 그 달리기 퍼포먼스에 큰 영향을 줄 것 같지는 않습니다. 놀라운 거는 지금 보시다시피 이게 굉장히 cushioning이 너무 좋다는 거예요. cushioning이 좋고 또 이거 신었을 때 굉장히 편안합니다. 나이키 거를 신으셨을 때 만약에 발볼이 좀 좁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이라면 아마 프라임X를 신으셨을 때, 저도 지금 여러분 원래 발 사이즈가 270, 그 다음에 모든 신발 사이즈는 275, 이것도 275, 알파플라이도 275. 그런데 얘가 조금 더 큰 느낌이에요. 이 toe box 부분이 조금 더 큰 부분 느낌이 좀 있고요. 저는 발볼이 여러분 칼볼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넓을 필요 없고 솔직히 나이키 알파플라이나 베이퍼플라이 정도에 딱 넓으면 맞거든요, 저는. 근데 얘가 약간 넓은 느낌이 있긴 한데 양말을 조금 두꺼운 걸 신어요. 아식스 거. 그래서 신어도 이렇게 신발이 안에서 이제 발이 움직이거나 그런 현상은 좀 없습니다. 만약에 보통 양말 신었다면, 그리고 이걸 신었다면 많이 흔들렸을 거예요, 발이. 여기가 좀 넓게 나와가지고. 근데 요거를 신고 아식스 달리기 전용 양말을 신으면 이 딱 맞는 것 같아요. 흔들림이 없습니다. 신었을 때 발이 미끄러지는 현상도 없고요. 그리고 요거 신고 달릴 때 제가 느낀 것도 하나는 이제 뒤꿈치 이런 부분이 되게 편하고요. 이게 약간 고무 같은 느낌이라서. 그리고 앞부분도 제가 여러분 맨날 말씀드린 것처럼 알파플라이 같은 경우에는 좀 이렇게 경사진 길 내려갈 때 발가락 끝이 아직도 아프거든요. 여전히 그건 새 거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지금 이 프라임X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봤을 때는 어퍼도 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프라임X를 제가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강하게 어필을 하는 이유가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아디다스에서. 보스턴 10이나 또는 여러분 아디제로 프라임 X 말고 왜 프로2 있죠. 그거는 저는 둘 다 제가 매장에서 신고 좀 달려봤는데 저는 전혀 안 맞더라고요. 발이 아파요. 그런 점에서 저는 아디다스 거에서 나온 것 중에서 다른 신발은 다 됐고 그냥 일단 저는 무조건 현재 프라임 X가 최고인 것 같아요. 어차피 제가 이거 신고 대회 나갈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솔직히 이게 50mm냐 또는 이게 대회에서 금지된 신발이냐는 저에게 솔직히 상관없고 중요하지 않고요. 중요한 거는 매일매일 아침 저녁으로 달릴 때 이게 굉장히 편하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그런 점에서 저는 일단은 아디오스 프라임 X가 저에게는 되게 잘 맞다. 아디제로군요. 아디제로. 여러분 제가 아디오스라고 했네요. <laughs> 아디제로 프라임 X가 정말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밑에 신발 부분이 여러분 밑창도 너무 잘 나온 것 같고요.
제가 너무 이렇게 찬양가를 부르는 것 같은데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저는 이 프라임X와 이 알파플라이가 두 개가 처음에 좀 어느 쪽에 더 우월하다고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거가 좀 있었고, 사실은 이제 알파플라이를 신고 3600km 넘겼으니까 당연히 얘가 더 익숙하니까 얘가 더 좋다고 생각했었어요. 근데 요즘 최근에 이제 비 올 때도 신고 나가서 달려보고 해보니까 이 프라임X 이게 알파플라이에 전혀 밀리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아, 이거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 어떤 분들이 이제 한국에서도 이 물량 잠깐 다 풀렸다가 막 매진됐다고 하시는데, 이 색상 여러분 이거 말고 이제 약간 블루 색깔 있잖아요. 블루하고 이제 초록하고 이렇게 섞여 있는 색깔. 저는 그것도 예쁘던데요, 여러분. 요것도 예쁘긴 한데 그것도 좀 예뻐서 그것도 살까 좀 고민 중인데요. 근데 그 정도로 신발들이 아디다스에서 나온 최고의 걸작은 제가 봤을 때는 이 아디제로 프라임X인 것 같습니다. 보스턴 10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프로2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일단 저랑은 안 맞기 때문에, 근데 제 생각에는 아디다스가 전략적으로 이 프라임X를 좀 더 연구를 해서 요거를 갖고 어떻게 좀 더 버전 다운을 하거나 해서 좀 더 경기 이제 나갈 수 있는 그런 용으로 만든 게 아디제로 프로2나 또는 보스턴 10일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지만 조금 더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디다스가. 근데 어쨌든 여러분 이 아디다스 이 아디제로 프라임X는 정말 걸작입니다. 한동안 제가 이걸 엄청 좋아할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봤을 땐 금방 1000km 넘길 것 같아요, 여러분. 근데 달릴 때 워낙 기분이 좋아서 여러분 아무래도 신발이 편하면요 자꾸 신게 돼 있잖아요, 그 신발을. 편하다기보다는 이제 좋으니까. 제가 봤을 땐 프라임X도 그런 신발이 확실하게 지금 되고 있습니다. 150km 달리는데 뭐 크게 부담 없이 달리는 것 같아요. 솔직히 다른 신발들은 아직도 좀 부담이 되거든요. 잘못 신고 나가면 이제 막 발 아프고 컨디션에 따라서는 제대로 뛰지도 못하겠고 그런 경우가 많은데, 프라임X와 알파플라이는 제 컨디션과 상관없이 언제나 퍼포먼스를 유지해 주는 것 같아요. 달리기 신발용이 제가 봤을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최초 505km 정도는 어떤 신발이든 몸에 체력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버텨줄 만한데, 이제 5km 넘어가고 7km 넘어갈 때부터 이제 몸이 좀 약간 체력이 떨어질 때 그때부터 신발의 진가가 발휘가 된다고 제가 늘 말씀드리는데, 힘이 안 빠져요, 프라임X하고 알파플라이는. 그게 제가 봤을 때는 다른 신발들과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프라임X 굉장히 기대되네요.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달려서 지금 이제 150km 달렸는데 이제 뭐 500km, 1000km 계속해서 후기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